멜론 가족 여러분, 둘, 셋! Back to the Boys! 안녕하세요, 더보이즈입니다. 드디어 더보이즈의 일곱 번째 미니 앨범 Be Aware가 발매되었습니다.
네, 타이틀곡 Whisper는 더보이즈 특유의 에너제틱한 무드를 느낄 수 있는 곡으로 짜릿하게 들려오는 속삭임에 매료되어 도파민이 피어나는 순간을 표현한 곡입니다.
Yes.
타이틀곡뿐만 아니라 다양한 수록곡들도 함께 즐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멜론 가족 여러분들께서 저희 더보이즈에게 몇 가지 질문을 남겨주셨다고 하는데요. 더보이즈에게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Go! 짱보이즈는 모든 노래가 다 좋은데 멤버별로 특히 더 좋아하는 더보이즈 노래가 뭐야?
뭐 있어요?
저는 이번에 나온 Timeless.
아,
Timeless. 네, Timeless가 일단 멤버들이 작사도 했고 또 노래가 너무 좋기 때문에 제 최애곡이 되어버렸습니다.
저는 Timeless도 너무 좋지만 그거 다음으로는 Survive the Night.
Survive the Night.
그 노래가 딱 저희 그 뭐야 마스터하고 다 들어봤을 때 뭔가 이렇게 울리는 게 또 있더라고요.
그지? 그 일렉 기타 소리 너무 좋지.
저 일렉 기타 소리 진짜 좋아해서.
제가 쳤어요.
어, 진짜?
앞으로도 많이 쳐주세요.
저는 그 계속 좋아하는 곡이 뭐냐면 위로.
위로.
위로. 위로를 되게 좋아하시죠.
어, 나 그 곡이 너무 좋아. 너무 힙하고 너무 가사도 좋고 곡 전개도 너무 좋고 그 곡이 좋습니다.
맞아.
저는 요즘 저희 콘서트 때 저희 비씨알 영상 나가는 이고
아, 이고.
그 들어 들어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맞아.
와,
이게 울리는 게 있어.
멋있고
맞아.
마음속에서.
좋더라고요.
저는 어 이제 콘서트 때 더비분들께서 이제 이벤트를 해줬잖아요.
아. 네.
지킬게가 네, 너무 좋아졌습니다.
지킬게.
그땐 진짜 너무 감동이었어.
아, 저, 저는 또 개인적으로 저희 그 뭐지 유닛 멤버 수록곡 그 흔적.
아,
아, 멋있죠.
보컬이
메인 보컬이죠.
아, 아.
그중에서 메인 보컬이라며요.
네, 요즘 멤버들 사이에서 유행하는 유행어는 뭔가요?
더비 사랑해입니다.
예. 그리고 이번 앨범을 준비하면서 가장 신경 쓴 부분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이번 앨범을 통해 가장 이루고 싶은 목표도 궁금해요. 앞으로 다치지 말고 건강하게 활동하게 더보이즈 사랑해.
고마워요.
아이고 예뻐.
네, 이번 목표는 이번 앨범 활동 목표는 그냥 굉장히 즐겁게 행복하게 앨범 활동을 잘 마무리하는 거고요. 그리고 어, 또 음악방송 일 위도 한번
어.
근데 왜냐면 더비들 앞에서 앵콜을 한 번도 못
싶습니다.
네.
해봤기 때문에.
아, 더비분들과 함께 일 위 해보고 싶습니다.
맞아요.
한 번도 안 해봤어.
직장인 더비를 혹은 곧 개강이나 개학할 학생 더비들을 위해 더보이즈만의 아침잠, 아침잠 깨는 꿀팁 알려주세요.
아침잠 깨는 꿀팁 있는 사람.
더보이즈 에코를 들으시면 주연이가 아주
잘 깨워드리겠습니다.
계속 일어나라고 <laughs> 말할 거예요.
일어나라.
일어나라.
반복 재생해주세요.
일어날 수밖에 없죠.
네.
네, 이번 제이콥 씨가 읽어주세요.
네, 더보이즈 해외 투어 돌면서 여러 나라를 다녀왔는데 많은 나라를 다니며 가장 기억에 남았던 장소와 재밌는 추억들 등등 behind the scenes 비티에스에 대한 얘기 부탁해요.
음.
저희가 각 나라를 돌면서 아주 재밌는 것들도 많이 해보고 맛있는 음식 많이 먹었는데 Whisper를 동시에 준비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해외 투어를 돌면서도 어, 틈틈이 연습을 했답니다.
네, 연습실을 빌려가지고 진짜 연습을 열심히 했었죠.
뮤비를 찍어야 되기 때문에.
맞아요.
좋은 기억이었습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각 나라마다 이제 응원하는 방식이 다른데 뭐 발을 구르시는 분도 있고 뭐 소리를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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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 굉장히 신기하고 재밌었습니다.
아, 맞아.
네, 곡명이 Whisper니까 자고 있을 때 누가 옆에서 속삭이기만 해도 깨는 멤버와 옆에서 잔치가 열려도 모를 것 같은 멤버 각각 알려주세요.
저는 속삭이기만 해도 깰 것 같은 거는 저희 상연이 형.
상연이
상연이 형은 속삭이는 것도 아니고 그냥 뭔가 턱 이래도 깰 것 같아요.
예민해서 귓가에 가까이만 가도 깰 것 같은 사람.
네. 아, 가까이 가기 전에 깰 수도 있어.
가기 전에
발소리 때문에.
네, 정확히 안 깰 것 같은 멤버는 있죠.
선우죠.
선우죠.
어, 나?
너 큐도
나 잘 깨.
선우가 좀 많이 안 깨.
선우는 왜냐면 네, 이어폰을 끼고 있어가지고 항상 잘 안 깹니다.
저는 그냥 불러도 몰라요.
네, 건드려주세요.
네, 선우뿐만 아니라 작사 참여한 멤버들이 많던데 작사할 때 힘든 점은 없었는지, 영감은 어디서 얻게 됐는지 궁금해요. 그리고 선우가 전곡 작사를 하게 된 비하인드가 있을까요? 짱보이즈 이번 컴백도 수고했어요.
감사합니다.
이번에 Timeless를 이제 많은 멤버들도 작사를 했고 또 다른 곡들도 많은 멤버들이 작사를 했는데 저는 Timeless 할 때 생각보다 진짜 빨리 썼어요.
어.
왜냐면은 이게 또 더비를 생각하면서 쓴 거고 그동안 더비분들을 못 만났으니까 그런 마음을 담아서 쓰다 보니까 되게 빨리 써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더비한테 영감을 되게 많이 받았습니다.
음.
저는.
네, 그리고 전곡 작사를 하게 됐는데 그게 그냥 곡을 듣고 제가 그냥 써봤어요. 썼는데 이제 보내드렸는데 회사에서도 누가 썼는지 말 안 하고 그리고 어떤 게 제일 좋은지 골랐다라고 하셨는데 그게 제게 돼갖고 그래서 좀 어, 다음번엔 힘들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앞으로도 화이팅!
네.
네, 더보이즈에게 많은 질문 남겨주셨는데 조금이나마 궁금증이 해결되셨으면 좋겠습니다.
Yes.
네, 그럼 저희 더보이즈의 일곱 번째 미니 앨범 Be Aware 타이틀곡 Whisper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더보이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Whisper.
Whisper.